사회 경력이 공무원이었던 배소현 씨의 재산이 에, 아파트 세 채, 그다음에 수원에 있는 땅과 뭐 삼 층이에요, 사 층짜리 건물. 이거는 배소현 씨가 직접 지었다 그러죠.
네.
뭐 시가가 팔십억이다. 이런 자산가가 됐어요.
음.
그러면 이재명 의원 부부의 재산은 얼마나 될까 궁금하지 않아요? 자료 준비됐나요? 삼십억이에요. 삼십억.
음.
부부가 삼십억.
네.
어, 근데 <clears throat> 배소현 씨의 재산이 팔십억이에요.
훨씬 많네요.
그런데 한국에서의 주된 경력이 이재명 후보를, 부부를 돕는 그런 공무원이었던 사람이란 말이에요.
네.
그런 사람의 재산이 이재명 후보 부부보다 훨씬 많아요. 세 배.
그러니까 이거 추적해야 된다니까, 이거 수사.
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 남편의 인터뷰에서 말이에요.
네.
이 배소현 씨 소유로 되어 있는 이 팔십억 상당의 재산의 실소유주가 누구냐?
음.